두 번째, 롤 모델이 있는 사람은 환난 중에 기뻐할 수 있다는 겁니다. 초신자에게 가장 큰 신앙의 위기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예수 믿었는데 환난이 올 때예요. 예수 믿었는데 가정에 문제가 생겨요. 예수 믿고 기도했는데 몸에 병이 생겨요. 예수 믿고 기도했는데 아이가 아파요. 예수 믿고 기도했는데 사고가 나요. 이럴 때 초신자는 영적인 위기가 찾아옵니다. 아니, 예수를 믿었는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지? 아니, 예수님 믿고 기도하고 십일조도 하고 주일 성수도 했는데 왜 이런 일이 나에게 벌어지지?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정말 계신 거야? 하나님은 왜 이렇게 하시는 거지? 왜 이렇게 되는 거지? 혼란스러워져요. 초신자들에게 환난이 오면 혼란스러워합니다. 흔들려요. 방황해요. 넘어집니다. 예수 믿고 충성했는데 왜 이런 고난이 오는가? 이거는 사실은요, 초신자만의 문제도 아니에요. 신앙생활 오래 했다는 분들도 이런 똑같은 문제를 가지고 흔들릴 때가 많습니다. 아니, 예수를 열심히 잘 믿었는데, 그렇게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왜 이런 일이 나에게 벌어지는 거지? 영적으로 방황하고 흔들리는 것이죠. 그런데 문제가 뭐예요? 환난이 왔을 때 믿음이 흔들리면 삶이 흔들려요. 삶이 흔들리면 그 환난에게 사로잡혀서 마음이 무너지고 삶이 무너지고 가정이 무너지는 악순환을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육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설명하고 있어요. 보세요. 또 너희는 많은 뭐 가운데서? 많은 환난 가운데서 놀랍게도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았다고 돼 있어요. 환난이 오면 흔들리고 환난이 오면 의심이 들어야 하는데 데살로니가 교인들은 오히려 환난 가운데 성령의 기쁨이 있었고 환난 가운데 말씀을 더 붙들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결국 환난을 이겨내고 그들의 신앙이 그리스 지역에 사는 모든 기독교인들에게 믿음의 롤 모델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 비결이 뭐라고 돼 있어요? 오늘 보니까 이, 그렇게 돼 있죠. 우리와 주를 본받는 자가 되었다. 즉 롤 모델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다라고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롤 모델이 있었기 때문에. 롤 모델이 있는 사람들은 그 롤 모델에 가는 길을 보면서 환난을 이겨낼 수 있는 비결을 찾게 됩니다. 여러분, 김연아 선수 아시죠? 김연아 선수의 롤 모델이 미셸 콴 선수라고 합니다. 미셸 콴 선수는 중국계 미국 피겨 선수인데요. 국제대회에서 무려 사십삼 회나 우승한 아주 탁월한 선수예요. 그런데 미셸 콴 선수에게는 아주 독특한 약점이 있었다고 합니다. 쇼트에서 실수를 상당히 많이 하는 선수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십 등, 십일 등 그 정도밖에 안 됐다는 거예요.
항상 쇼트만 들어가면 이상하게 실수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거를 극복하는 비결은 뭐예요? 넘어져도 일어나고 넘어져도 일어나고 넘어져도 일어나고 넘어져도 일어나고 넘어져도 일어나는 거. 한 번은 이런 일이 있었다고 해요. 올림픽 대표 선발전에 나가게 됐는데요. 미셸 콴 선수가요, 발가락이 골절된 거예요. 여러분, 피겨 선수에게 발가락은 중심을 잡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지 않습니까? 발가락이 부러진 거예요. 그런데 그런 부상을 입고 근성으로 도전해서 결국 우승했고 미국 올림픽 대표 선수가 되었다는 거예요. 그걸 김연아 선수가 본 거예요. 나의 롤모델이다. 자기가 넘어지면 아, 나는 이렇게 재능이 없어. 나는 이렇게 왜 안 돼. 아, 나 포기해야 될까 봐. 그렇게 생각한 것이 아니라 아, 미셸 콴 선수도 이런 약점이 있었지. 정상으로 가는 과정이야. 일어나자. 기뻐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롤모델이 있으면 그 롤모델이 받은 고난과 그 결과도 함께 보기 때문에 그 사람은 환난이 올 때 그 환난을 기쁨으로 이겨낼 수 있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롤모델, 믿음의 롤모델을 잘 갖추셔서 환난 중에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 나도 롤모델로 쓰임받는다는 거예요. 자, 이 롤모델을 가지고 있었던 이 데살로니가 교회, 이제 어떻게 되었을까요? 주와 사도 바울 일행을 롤모델로 가지고 있었던 데살로니가 교회가 이제는 그 교회가 다른 교회의 롤모델이 되었다는 거예요. 팔 절 말씀 보세요. 환난을 인내하고 믿음을 지킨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의 신앙이 그리스 지역에 있는 모든 성도에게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고 감사가 되고 롤모델이 되었다는 거예요. 놀라운 것은 데살로니가 교회는 초신자였다는 겁니다. 우리가 환난을 당해요. 고난을 당합니다. 고난 때문에 환난 때문에 시험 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예수를 믿기 때문에 결국은 일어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믿음으로 이겨낼 수밖에 없어요. 참죠. 인내하죠. 기도하죠. 버티고 버팁니다. 그때 우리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아픔 아무도 몰라. 이 고난은 나만 당하는 고난이야. 누가 내 아픔을 알겠어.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런데 어느 누군가가 그런 나의 아픔을 보고 힘을 얻는다는 거예요. 내가 이겨내는 모습을 보고 위로를 받는다는 거예요. 내가 싸우는 모습을 보고 격려를 받고 내가 믿음으로 사는 모습을 보고 어느 누군가가 희망을 찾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삼 년 전에 지구촌교회 원로 목사님이신 이동원 목사님, 이동원 목사님의 차남이 대장암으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주 이동원 목사님이 굉장히 아끼시던 아들이었어요. 메릴랜드 대학을 졸업하고 한동대학교 국제 로스쿨을 졸업한 후에 미국 변호사 자격증을 취득하고 미국에서 변호사로서 또 신앙인으로서 교회 집사로서 아주 아름답게 믿음의 본을 보여주었던 그런 아들이었습니다.
그런 아들이 마흔두 세의 젊은 나이에 어린 아들 하나를 두고 대장암으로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습니다. 천국 환송 예배에서 유가족의 대표로 나오신 이동원 목사님은 눈물을 흘리시면서 뜻밖에도 열 가지 감사를 고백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하셨어요. 첫째, 우리 아들이 암에서 해방되어서 감사합니다. 둘째, 우리 아들이 하나님의 영광의 나라에 입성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셋째, 유머가 있던 아들로 인해 우리 부부가 살면서 기쁨을 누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했습니다. 넷째, 한순간도 불평 없던 며느리와 손자를 남겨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섯째, 어려서부터 게임을 좋아하더니 게임 회사 변호사가 된 것 감사합니다. 여섯째, 아들의 고통을 통해 예수님을 내어주신 하나님 아버지의 고통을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일곱 번째, 수많은 암 환자들과 연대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여덟 번째, 자식을 잃은 수많은 분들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어서 감사합니다. 아홉 번째, 전 세계 수많은 중보 기도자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열 번째, 우리 아들이 간 저 천국을 이제, 이제 비로소 더 가까이 소망할 수 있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아들을 잃은 아버지의 마음이 얼마나 고통스러웠겠습니까? 그 고통을 믿음으로 견디는 목사님의 모습을 통해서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같은 고난을 당한, 그리고 고난 중에 있는 성도들이 위로를 받고 소망을 얻었습니다. 목사님이 보여주신 모습은 단순히 목사님만의 신앙 고백, 목사님만의 그 고난을 이겨내는 모습으로 끝나지 않고 많은 사람들에게 아, 신앙은 이런 것이구나 하는 롤 모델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 결과 많은 성도들이 절망 속에서도 감사하는 신앙으로 서겠다고 하는 결단과 은혜가 이어지게 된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에서 영적인 차범근이고 손흥민이고 이강인이 되셔야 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롤 모델을 찾으시고 또 믿음의 롤 모델로 아름답게 쓰임받는 여러분들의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